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음성군이 선제적 중대재해 예방을 위해 공사비 50억 이상 발주 감독 중인 사업장에 대한 현장 점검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안전점검은 공사 현장 내 근로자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것으로 안전관리 조직, 안전관리비 집행계획 수립, 안전교육 계획과 안전기술지도 계약 체결, 주요 공정별 안전점검 계획 수립 여부 등을 점검했습니다. 점검 결과 자재관리 미흡 등 경미한 사항은 현장 지도로 시정 조치하고 앞으로는 월 1회 자체 현장 안전점검을 통해 선제적으로 중대재해 예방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음성군 지역 전통문화재인 설성문화제의 재정립 및 발전 방안 모색을 위한 컨텐츠 개발 연구용역 최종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한철 음성문화원장 등 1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보고회가 진행됐으며 용역 시행사 대표 연구원의 연구 결과에 대한 최종 브리핑, 질의응답 및 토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연구 용역은 설성문화제와 함께 개최하던 음성 청결 고추축제가 음성 명작 페스티벌로 통합되면서 대체 콘텐츠의 필요성과 관심과 참여도, 호응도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 지난해 12월 착수했으며 설성문화제의 콘텐츠 개발 전략으로 공동체 결속 도모, 경영과 대동의 흥미 촉발, 재미난 놀이 구성 등을 수립했습니다. 음성군에 투자한 2차 전지 우량기업 코캄이 충북혁신도시 도시첨단산업단지 셀라2 공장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코캄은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는 배터리셀과 시스템을 공급하는 2차 전지 제조기업으로 100여 개 이상의 특허를 보유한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기업입니다. 또한 나스닥 상장 기업이자 태양광 인버터 기업인 솔라엣지의 자회사로 태양광 인버터와
저희 공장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가장 필요
The acting governor of the county and chief of police that will enable them to store from the sun cheaper.
연계한 에너지 사업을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코캄은 셀라2 공장 준공으로 LG에너지솔루션, SK이노베이션, 삼성 SDI에 이어 국내에서 네 번째로 기가와트시급 배터리 공장을
And I want to thank especially Ronen, our CFO, increase our capacity more than 10.
태양광 인버터 세계 1위 기업인 솔라엣지, 고속철도 공기업인 오송역이 2차전지 분야에서 전국 생산액의
운영하는 기업이 됐고 향후 2차 전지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최대 3기가와트시급으로 생산 능력을 확장해 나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성군이 올해 개최하는 음성 품바축제와 음성 명작 페스티벌 홍보를 주제로 오는 7월 8일까지 유튜브 영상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참가 자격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공모 주제는 음성 품바축제, 음성 명작 페스티벌 중 한 개를 선택해 축제 홍보 영상을 제작하면 됩니다.
2022년 음성군 유튜브 공모전이 열립니다. 총 상금 800만 원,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참가 가능. 5월 16일부터 7월 8일까지 결과는 7월 중 발표.
접수 방법은 음성군 공식 블로그에서 참가 신청서와 관련 자료를 다운로드 후 이메일로 신청하면 됩니다.
음성군 축제 홍보 영상을 만들면 되는데 짧게. 자세한 사항은 음성군 공식 블로그에 게시해놨으니까 꼭꼭 읽어주길 바래요.
출품된 작품 중 심사를 거쳐 대상 1명에게는 300만 원, 최우수상 2명에게는 각 150만 원 등 우수상 3명, 장려상 5명을 선정해 총 800만 원의 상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삼성면 덕정 1리 주민들이 덕정리 일원 들판에서 풍년 농사를 기원하는 손모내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덕정 1리 주민들은 이른 아침부터 주민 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전통 방식으로 손 모심기 시연을 하며 마을의 발전과 한 해 풍년 농사를 기원했습니다. 안상원 덕정 1리 이장은 지난 2년 동안 코로나19 장기화와 여름철 수해 등으로 우리 지역이 유난히 힘든 시기를 보냈다며 이번 손모내기 행사를 계기로 지역 주민과 농업인이 더욱 화합해 올 가을에는 주민 모두가 풍요로운 결실을 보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음성군이 지역 내 402개소 등록 경로당에 경로당 입식 좌석 개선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관절 질환으로 고생하는 어르신들이 더욱 편안하게 경로당을 이용할 수 있도록 의자 탁자 세트 또는 소파를 설치하는 사업으로 이번에 지원된 물품은 접이식 고정식 의자 161개, 접이식 고정식 탁자 161개, 소파 241개입니다. 앞서 군은 기존 좌식 생활에서 오는 불편함을 개선하고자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음성군지회를 통해 지난해 8월부터 올해 1월까지 두 차례에 걸쳐 경로당별 전수조사를 거쳐 기존 좌식 시스템을 입식 시스템으로 개선했습니다. 설성문화회관 3층에 조성한 음성군 작은 영화관 설성시네마가 마침내 문을 열었습니다. 생생하고 입체감 넘치는 최신 장비를 갖춘 설성시네마는 2개 관, 94석의 상영관, 매점 매표소, 기타 부대시설 등으로 조성됐습니다. 설성시네마는 현재 충북혁신도시 CGV를 운영하는 리딩컴퍼니 유한회사에서 운영하고 있으며 운영 시간은 평일과 주말 10시부터 24시까지 연중 무휴로 운영되며 관람료는 일반 상업영화관의 60% 수준이고 군인, 장애인, 65세 이상 어르신 등은 저렴한 가격으로 영화 관람이 가능합니다. 음성군 공무원들이 행정안전부 주관으로 진행된 2022년 지방보조금 현장 컨설팅을 받았습니다. 이날 컨설팅은 중앙과 지방 간 보조금 현안 인식을 공유하고 부정수급 근절 등 공동 문제 해결을 위한 협력 소통과 컨설팅을 통한 개선 방안을 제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컨설팅 내용은 지방보조금법 등 제도 정비 및 부정수급 대책 추진 상황 설명, 자치단체 보조금 감사 지적 사례 공유, 지방보조금으로 취득한 중요재산의 판단 기준 및 관리감독 방향 제시 등입니다. 2022 괴산 세계 유기농산업엑스포 개막과 관련해 엑스포 홍보 및 범도민적 참여 분위기 확산을 위한 범도민협의회 시군 순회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보고회에는 조직위원회 용미숙 기획본부장, 음성군 범도민협의회 위원 등 13명이 참석했으며 그동안의 추진 상황을 설명하고 엑스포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음성군이 2층 상황실에서 여성 친화 기업을 선정하고 여성 친화적 기업 문화를 확산하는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선정기업은 주식회사 바스텍, 주식회사 엔셀, 주식회사 엘가 등 7개 기업이며 협약을 통해 음성고용복지플러스센터, 음성여성취업지원센터와 연계해 여성 전문 인력 양성 및 구인구직 지원, 일생활 균형 실천, 여성 친화 일터 만들기를 통해 근로자와 기업이 상생 발전해 가도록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협약 기업에는 여성 친화기업 현판 수여와 양성평등교육, 기업 지원 사업 시 가점 부여, 기업 홍보 등 다양한 인센티브가 지원됩니다. 음성군이 민원실을 방문하는 외국인 주민의 민원 편의를 위해 민원창구 미디어 라인에 영어를 병기 표기했습니다. 현재 음성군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은 지난 4월 말 기준 8,370명으로 전체 인구의 8.3%를 차지하고 있으며 다문화 가정과 취업 등을 위해 체류하는 외국인이 증가하고 있어 외국인을 위한 다양한 민원 서비스가 추진 중입니다. 이에 음성군은 민원실을 방문하는 외국인 주민을 위해 민원 창구를 안내하는 미디어 라인에 영어를 병행 표기해 보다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음성군이 쓰레기 무단 투기 행위 근절을 위해 상습 쓰레기 불법 투기 지역에 이동식 감시 카메라 20대를 추가로 설치했습니다. 이동식 스마트 단속 카메라는 사람 접근 시 무단 투기 단속을 위한 촬영 중이라는 경고 방송과 함께 야간에 조명이 켜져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방식입니다. 이와 함께 군은 기존 설치된 CCTV 89대에 대해 일제 점검 정비할 예정이며 앞으로도 투기자 적발, 과태료 부과보다는 계도와 경각심으로 쓰레기 무단 투기 행위 근절을 홍보할 방침입니다. 이상으로 음성 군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